리스보아. You still my number one.
<laughs> 왜 갑자기?
<laughs> 그 보아하니까. 누구 볼까요, 다음에는?
좋다. 다음.
다음.
정윤!
정윤.
내 맘대로 진행이야.
와, 춤추는 영상인가요?
정윤.
시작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볼륨을 조금 줄이겠습니다. 자, 스피커 하십시오.
리스보아. You still my number one.
<laughs> 왜 갑자기?
<laughs> 그 보아하니까. 죄송해요. 이런 거 좋아하시네.
근데 나는 요즘 약간 뭔가 그게 생긴 게 이런 음악을 들으면 정윤이 춤추는 게 생각이 나.
그죠, 그지, 그지.
보이지?
어. 막 그 예전에 막 그 오블리비언이나 막 그 까베자 이런 거에 딱 부르던 그런 모습이 뭔가 그런 춤추는 사람의 모습이 딱 떠올라.
아무도 안 볼 때는 혼자 해봐요. 선이 안 나와.
난 머릿속으로는 완전 정윤 같아. <laughs> 근데 팔 이렇게 뻗어도 정윤 이만큼인데 난 이만큼밖에 안 나.
언니, 아까 리스보아가 뭔지 알아?
아니요?
리스본이래요.
네. 아, 리스보아.
포르투갈어로 리스보아래. 리스본. 정윤
정윤이다.
정윤 아니야? 너 언제 저기 갔다 왔어?
자기 영상 보여주는 겁니까?
자기 영상, 자기
아,
너무 정윤이다.
영상이
근육이 정윤이네.
너무 정윤.
팔 길이 봐봐. 180cm 정윤인데.
나 저빛 본 것 같은데.
머리 길이도 정윤.
그치. 쟤네 집에서 적금 본 거 같잖아.
와, 영화 같다, 영화.
Lisboa, cidade
그죠?
어.
aberta, luminosa e quente.
어느 나라 말인가요?
이것도 되게 옛날 영상인데?
Sede cultural da sua companhia, Dança Teatro Digital, vem para
저는 독일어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포르투갈어 하더라고요.
이게 뭔가 느낌적으로 그
uma residência de 3 semanas,
90년대.
피나 바우쉬의 뭔가 회사에서 극단에서 저 극장에서 뭔가 축제를 위한 워크샵을 레지던스 워크샵을 한 과정을
respondendo ao convite do Festival dos 100 Dias, a criação de Ein Neues Stück Pina Bausch. Estão aviões e ouvidos bem abertos,
와우.
진짜 남달라.
Coleias bem temperadas atentíssimos aos sinais, às
짧게 이렇게 어떤 그런 걸로 만들었고
그럴까요?
눈이 남달라.
<laughs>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럴까요? 네. 아, 이게 공연이 아닌 거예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게 이제 그걸 하기 위한 워크샵 같은 어떤
음.
Hoje, com as evocações especiais das suas fronteiras.
그런 건데 아까 보니까 아들과 향수와 이런 거에 대한 내용을 다뤘다 라고
Agora proporciona as claragens de Lisboa. Acontecerá à hora do
오.
추측해
jantar,
오.
봅니다.
em que isto
왜냐면 저기 아까 선하고 <laughs> 퍼퓸 이런 단어가 근데 원래 외국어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너무 때려 맞추시.
<laughs> 원래 외국어는 다 뭐 어차피 뭐 다 그건데 뭐.
맞아요. 다 라틴어로 딱 시작해가지고
와우.
그다음에 저 영상에서 그 말 말고 할 게 뭐가 있겠어 여기서.
오.
이름 딱 나오잖아.
자, 우선 그러면
노네.
우와.
이 장면들 자체가 피나 바우쉬는 각 나라를 다니면서 그 나라에 뭐 한 달 또는 두 달, 세 달 체류하면서 그 나라 문화를 직접 경험해요.
음.
그리고 그 나라에서 이제 의뢰를 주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나라 버전도 있어요. 러프컷이라고 2000년대 초반에 한국을 소재로 만든 작품이 있었거든요.
아.
그때 제가 서울의 LG 아트센터에서 보고 기립박수를 저는 쳤었어요.
음.
근데 이제 이 작품은 피나 바우쉬 이 부퍼탈이라는 곳이 독일 서부의 이제 동네 이름이에요. 거기에 부퍼탈 극장이 있고 그 부퍼탈 탄트 세아터라고 피나 바우쉬 무용단 이름인 거죠. 피나 바우쉬가 있는 무용단.
음.
이 무용단이 이곳에 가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워크샵 같이, 근데 이제 피나 바우쉬 무용단은 안무는 안무자가 주는 것이 아니라 댄서가 자기의 생각을 이렇게 장면을 만들어 와서 일종의 이제 프레젠테이션 하는 거죠.
아. 오디션 같은 건가요?
오디션은 아니고
음.
우리 저거 해보면 안 돼?
재밌겠죠.
양동이 머리 이거 해볼까 우리?
같은 주제를 놓고 이 무용단 전체가 여기서 체류하는 거죠. 그래서 그 댄서 각자가 느끼는 장면을 만들어 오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오디션이라기보다는 자기의 장면을 보여주고 피나 바우쉬가 그 장면에 대해서 느낀 점을 조금 보완하거나 조금 더 아이디어를 서로 주고받으면서 작품을 점점 완성해 가는 거예요.
음.
아, 이거 되게 중요하겠다. 서로 교감과 대화랑 이런 것들.
네. 네, 네.
그걸 하고 있는.
네, 과정인 거예요. 이렇게 부퍼탈 댄스 시어터는 작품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영화의 씬 따로따로 만들듯이 그런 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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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그 같은 걸 봐도 다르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
그렇죠.
아까 재즈랑 좀 통한다.
네, 네, 네. 이게 그 마주르카 포고의 되게 주요 장면이에요.
그녀에게라는 영화에도 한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피나 바우쉬는 단 한 번도 목소리를 높인 적이 없대요.
큰 소리.
네. 그 연습 과정, 이 영상을 봤었을 때 제가 안무의 과정도 공감했지만 어떤 리더의 역할로서 댄서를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한 attitude, 굉장히 포근하고 굉장히 따뜻하게 이 댄서들이 특히 이런 장면이 사실 되게 긴장되거든요. 나를 프레젠테이션 해야 되고 내 장면이 좋지 못했을 때
그쵸. 그렇죠.
그치, 그치. 엄청 떨리지.
긴장감도 있는데 그런 과정들을 굉장히 끄집어내는, 네.
오, 꺼내줄 줄 아는 사람이네.
그래서 전 세계 이 시대에 춤추는 누구라면 다 한 번쯤은 들어봄직한, 이제는 꼭 춤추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얼마 전에 피나 바우쉬의 그 전시회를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카네이션을 이렇게 쫙 깔아놓고 하는 그걸 또 그 비전공자들이 춤추는 사람들이 아닌 분들이 또 경험하고 피나 바우쉬의 또 그래서 이런 안무를 만들어가는 과정들에조차도 굉장히 아름다운, 물론 때때로는 저렇게 막 <laughs> 스스로 막 자책도 하고 하지만
저것도 춤인 줄 알았어요. <laughs> 지금.
그러니까 아까 정윤이가 들어올 때 신발 벗는 게 춤같이 보였다고 했잖아. 그랑 똑같은 것 같아요. 방금 이게 춤처럼 보였다는 게.
네, 지금 피나 바우쉬는 타계했어요.
어.
네, 돌아가셨지만 이 피나 바우쉬 부퍼탈 댄스 시어터의 그 레퍼토리가 너무 많아서 향후 10년까지는, 왜냐면 현재 댄서들은 아직 살아있으니까 피나 바우쉬 했던 경험을 가진 댄서들이 있으니까 그 스케줄이 잡혀 있다래요. 아직까지는 10년 가까이. 지금 서로 서로 힘든 과정이 있을 때도 또 긴장도 하고.
So 죄송해요.
네, 저희는 이렇습니다. 네. 그 미스티 영상도 그렇고 아까 저 피나 바우쉬를 저처럼 보셨다는 것도 너무 신기한데 앞으로 영상도 그렇겠지만 우리에게 영향을 준 영상이라 그런지 그 예술가를 보면 네, 그 이미지들이 묻어나오는 것도 참
음. 비슷해요. 이미지가.
음.
재밌는 것 같아요.
나도 모르게 그쪽으로 흘러가는
그리고 또 이 기회를 통해서 제가 정말 영감받았던 그 누군가를 이렇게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계기가 된 것도,
어, 말버릇이네.
레드.
아, 세네요.
네, 피나 바우쉬는 생전에 담배와 그다음에 와인.
근데 그 시대 때 사람들이 다 그렇잖아.
특히 그녀는 부퍼탈에 30년 이상 이제 살면서 연습을 마치면 항상 인근의 카페 아니면 어딘가로 가서 시간이 되는 댄서들이나 누군가와 함께 와인을 마시면서 항상 모든 삶, 매 삶이 그 극장 가까이에서 이루어졌대.
지금 예술가들도 그렇잖아요. 그죠? 우리 다 앞에
끝나면.
술시 10시 되면 찾는 이런 사람들 많잖아.
근데 사실 공연보다 그 뒤풀이나 뒤풀이죠.
공연의 꽃은? 그렇죠.
그리고 사실 그 뒤풀이나 뭐 그 공연 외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이 다음 공연을
네.
그렇죠. 아이디어.
만들어내는
네, 네.
그렇죠.
아이디어를 주게 되고,
그럼.
그 술자리에서 막 일어나는 것들이 이제 막 다음에 얘기하지.
근데 저는 좀 개인적으로 한 공간 안에서 오랜 시간 있으면 되게 좀 뛰쳐나가고 싶은 상황들이 있거든요. 물론 그녀도 그런 순간들을 자기만의 방식으로 풀어냈을 거고 그런 면에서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생각지도 않은 그런 포맷이라고 해야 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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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영상 자체가. 흔하게 무슨 춤추는 영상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아,
어, 어,
생각지도 않은 어떤 포맷에 생각지도 않은
네.
재밌었어.
네, 그것도 1990년대 이전의 영상이고, 그래서 제가 현재도 뭐 코로나19 이 시기에도 그렇지만 어떤 작품의 영상도 좋지만 우리의 일상들, 이런 어떤 과정을 통해서 우리들이 이제 이렇게 왔나라는 과정들을 담는 영상도 관심 있는 부분들이 아마 이런 영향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얘기가 막 나오고. 그러니까.
네.
딱 결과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네. 네.